이번 알리 이천이십오 광군제 AMD CPU 특가 소식은 진짜 미쳤습니다. 먼저 AMD Ryzen 파이브 구천육백부터 갑니다. 예상 할인가가 백육십이 점 삼육 달러인데 할인코드 에이케이에스 이십 카드 할인까지 넣으면 최종가가 무려 백십이 점 삼육 달러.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오 점 이 기가헤르츠 boost clock으로 게이밍과 작업 둘 다 커버 가능한 밸런스형이에요. 이 가격이면 진짜 밥값 수준이죠. 다음은 알파이브 구천육백 엑스로 약간 상위 라인인데 이백십칠 점 팔육 달러에서 코드 에이케이에스 삼십일 카드 할인 넣으면 백오십사 점 칠육 달러까지 떨어집니다. 쿨러는 없지만 발열 컨트롤 좋고 피비오로 오버클럭까지 땡겼을 수 있죠. Ryzen 세븐 구천칠백 엑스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오 점 오 기가헤르츠 젠 파이브 아키텍처 기반이라 성능이 확실히 다릅니다. 이백삼십오 점 구구 달러지만 할인 풀로 넣으면 백칠십사 점 구구 달러. 씨피유만 갈아 껴도 프레임 두 자릿수 오릅니다. AMD 오천육백은 가성비 끝판왕으로 구십사 점 구육 달러에서 코드 에이케이에스 십삼과 카드 할인 넣으면 육십일 점 구육 달러까지 떨어져요. 진짜 가성비 괴물이라 서브 피씨용으로 딱입니다. 오천육백 엑스는 여전히 인기 많은 라인으로 백팔 점 칠삼 달러에서 최종가 칠십구 점 칠삼 달러. 팬은 없지만 쿨링만 잘 잡아주면 현역 게임용으로 손색 없어요. 오천칠백 엑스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구성에 백십칠 점 영육 달러지만 할인 끝내면 팔십팔 점 영육 달러. 멀티코어 성능 좋고 전력 효율도 훌륭해서 작업용으로도 강력하죠. 칠천오백 에프는 오 나노미터 공정의 젠 포 씨피유로 백이십구 점 삼오 달러에서 구십삼 점 삼오 달러까지 내려갑니다. 내장 그래픽은 없지만 가격이 이 정도면 게임용으로는 완전 꿀이에요. 칠천육백 엑스는 사 점 칠 기가헤르츠 clock의 에이엠 파이브 프로세서로 백오십육 점 사이 달러에서 최종가 백육 점 사이 달러까지. 피씨아이이 오 점 영 지원돼서 차세대 그래픽카드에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. 팔천사백 에프는 에이엠디의 뉴페이스로 구십오 점 구구 달러짜리가 할인 후 육십이 점 구구 달러. 내장 그래픽 없는 대신 가격으로 다 커버하는 놈이에요. 게이머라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놓칠 수 없습니다. 삼백십구 점 오일 달러에서 이백이십팔 점 오일 달러로 떨어집니다. 쓰리디 브이캐시 덕분에 프레임 폭발이라 사실상 게임용 끝판급 씨피유입니다. 마지막으로 AMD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신형 젠 파이브 아키텍처의 오 점 이 기가헤르츠 boost, 팔 코어 십육 스레드 괴물 씨피유가 사백이십오 점 영이 달러에서 삼백십삼 점 영이 달러까지 내려갑니다. 솔직히 이건 CPU 하나로 인생 리셋 수준이에요. 전반적으로 이번 광군제 AMD 라인업은 진짜 할인 맛집입니다. 커피 한 개 값으로 CPU 갈아 끼우는 시대라니 게이머들 지갑 다 열릴 각이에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.